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네, 네, 그래요. 예. 여러분 힘으로 사랑할 수 없어요. 네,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해야 됩니다. 네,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오늘 말씀 제목을 이렇게 도미노 쌓기라고, 원래 제가 스펙 쌓기라고 했는데 좀 제목을 바꿔봤어요. 뭐 스펙 쌓기나 도미노 쌓기나 비슷한 것 같아요. 근데 왜 도미노라고 했냐면, 여러분 도미노를 아마 쌓아본 적이 있을 거예요. 도미노는 세우는 게 목적이 있는 게 아니잖아요. 잘 세워가지고 넘어지는 것에 목적이 있잖아요. 근데 여러분 도미노가 계속 그냥 서 있기만 한다고 생각해봐요. 이거는 도미노의 가치가 없는 거잖아요. 도미노의 가치는 넘어졌을 때 일어나는 겁니다. 뭘 말씀드리고자 하는 거냐면, 우리 인생도 참 그런 것 같아요. 실패, 넘어짐, 이건 우리가 피해갈 수 없는 거잖아요. 세상에서는 그런 것들이 쓸모가 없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나의 실패, 나의 연약함은 가리라고 이야기를 해요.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우리가 넘어지면 이 도미노가 이렇게 멋져지는 것처럼 우리의 이 넘어짐도 하나님 손에 붙들릴 수 있다면 작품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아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믿는 하나님이 만약에 강한 자들만 사용하신다면, 예, 여러분 여기 우리 살아남을 사람이 있을까요? 아니죠. 하나님은요, 우리의 연약함까지도 사용하시는 분이라는 걸 여러분들이 잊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래서요, 주영훈 씨가 이 새롭게 하소서라는 프로그램에서 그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하나님 앞에서는 실패의 경험들이 스펙이 된대요. 여러분, 우리가 스펙을 쌓는다고 흔히 이야기하잖아요. 이것은 뭐 자격증을 따거나 좋은 성적을 내거나 세상에서 성공을 향하여 가는 걸 스펙이라고 하잖아요. 근데 하나님 앞에서는 실패가 스펙이 된대요. 왜냐하면 이 실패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을 찾게 되고 의지하기 때문에 이게 바로 우리에게 스펙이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이 실패는 하나님의 작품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근데 오히려 성공이 더 위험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정말 잘 나가요. 막 정말 여러분들이 막 돈도 많고 공부도 엄청 잘해요. 막 시험 볼 때마다 막 전교 1등이에요. 네, 그리고 여러분이 우리 대현이가 또 운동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막 우리나라에서 알아주는 막 선수예요. 그럼 교회 나올까요? 안 나올까요? 안 나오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정말 성공이 더 위험할 수 있는 이유는요. 제가 서경웅 작가님이 그림 묵상이라고 이제 이 예수님 믿으시는 분인데, 그분이 작품에서 저 그림을 그리셨어요. 저 그림을 보면 어떤 한 사람이 저 장애물을 뛰어넘는 것은 성공을 말하는 거거든요. 이게 성공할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성공 뒤에 웅덩이가 빠져 있었다라고 이야기를 하시면서 본인의 이야기를 해주시더라고요. 이분이 책을 썼는데 책이 너무 잘 나가더래요. 책이 너무 잘 나가가지고 성공했어요. 성공하니까 무슨 마음이 드냐면 여기 출판사로부터 막 교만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나 여기 출판사 없이도 다른 출판사 가서도 할 수 있어 라고 교만함을 갖게 되어서 결국은 어떻게 됐냐면 이렇게 웅덩이에 빠지게 되었다고 이야기를 해주시더라고요. 저는 그런 것 같아요. 청소년 사역도 우리 진짜 많이 모일 때는 막 50명씩 막 모이기도 했었었잖아요. 예배도 막 50명씩 드리고 했는데 저는 그게 오히려 저에게는 저 상황이었었다라고 생각을 해요. 지금과 같은 마음을 갖지 못했을 것 같아요. 무슨 말이냐면 막 50명씩 모여서 예배 드릴 때는 한 명 한 명이 저는 소중한지 몰랐거든요. 지금은 여러분들 한 명 한 명이 얼마나 이렇게 소중한지 네, 너무 귀하다는 생각을 참 많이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실패처럼 여겨지는 이 코로나라는 이 상황으로 인하여서 제가 변해지게 된 거거든요. 여러분들도 정말 성공이 성공이 아니에요. 성공 가운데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놓친다면 그건 실패고요. 실패 가운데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붙잡는다면 그건 성공이 될 수 있다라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돼요. 여러분, 요새 제가 고민하고 있는 게 있어요. 사람은 과연 바뀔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하면 사람이 변화될 수 있을까요? 네, 우리 이제 지금 20살이 이제 넘어가지고 군대를 또 앞두고 계시는 분들이 계시잖아요. 그렇죠? 네, 우리 막 예를 들면, 여러분 요새 막 가짜 사나이, 물론 요새 가짜 사나이 또 뭐 유튜브에서 이렇게 뭐 여러 가지 사건이 있었는 걸 알고 있는데, 저는 참 즐겨봤는데 안타깝더라고요. 그 네티즌들의 그냥 너무 쓰잘데기 없이 끌어내린 것 같다는 생각을 하는데, 여러분 우리가 만약에 UDT 훈련을 받으면 사람이 바뀔까요? 강한 훈련을 받으면 사람이 변화될 수 있을까요? 우리 시은이 군대 가고 싶어 하잖아요. 그렇죠? 우리 시은이는 군대로 이제 나중에 군대를 이제 그쪽으로 가려고 하는데, 강한 훈련을 받으면 변화될 수 있을까요? 아니더라고요. 본성은 변화되지 않더라고요. 여러분 이제 우리 영승이가 또 군대를 갈 거잖아요. 군대 가게 되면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요. 6시면 자동으로 눈이 뜨게 돼요. 왜냐면 기상시간이 6시니까. 제가 휴가를 군대에 있을 때 나왔었거든요. 놀라워요. 언제 자든지 6시에 자동으로 눈이 떠지는 일이 있어요. 지금 6시에 눈이 떠질까요? 물론 지금은 더 일찍 일어나요. 지금 4시 반에 일어나긴 하는데, 여러분 사람이 이 훈련을 받는다고 해서 변화되는 건 아니더라고요. 강한 훈련이 우리를 변화시킬 수는 없어요. 그럼 두 번째는요, 외모가 달라지면 바뀔 수 있을까요? 우리 지혜 선생님이 좋아하는 연예인이라고 해서 제가 <laughs> 이렇게 가지고 왔는데, 예를 들어 여러분 외모 막 성형 같은 거 하고 싶어 하잖아요. 특히 여학생 같은 경우는, 네, 우리 어디 성형하고 싶으세요? 우리 첫 줄에 앉으신 분들에게 한번 물어볼까요? 우리 시은이는 만약에 고칠 수, 그냥 누가 이렇게 서포트를 해줘서 우리 영승이가 돈을 지원해준다고 해요. 그럼 어디를 고치고 싶으세요? 우리 시은이는요? 아, 쌍꺼풀 수술하고 싶다. 오, 겸손하네요. 그쵸? 예, 우리 도현이는요? 오, 저 만족하면서 살아. 방금 지은 선생님이 뒤에서 째려본 거 알아요? 네. 아, 네가 막 이런 표정이었었어요. 네, 그래요. <laughs> 장난이고요. 그럼 외모가 달라지면 바뀔 수 있을까? 우리 진규 살 빼고 싶어 하잖아요, 요새. 그쵸? 절대 뺄 수 없는 거 알고 있죠? 진규 몇 킬로 되고 싶으세요? 네.
75kg. 그럼 몇 킬로 빼야 되죠? 아, 넘어갈 뻔했는데 거의 한 15에서 20대. 아, 예, 죄송해요. 아, 알겠습니다. 그럼 만약에 진규가 70kg가 되면 바뀔 수 있을까요? 겉모습은 바뀔 수 있어요. 근데 내면은 우리 김진규가 김동규가 될 수 있을까요? 김동규처럼 막 갑질하고 막 그럴 수 있을까요? 없다는 거죠. 근데 우리가 외모가 바뀐다고 해서 사람이 변화되는 게 아니더라고요. 제가 발견한 건 뭐냐면 사랑하면 바뀌어요. 사랑하면. 예, 제 아들들하고 찍은 사진인데 사랑하면 바뀝니다. 제가 결혼을 해서 살고 있잖아요. 저는요, 뭐가 바뀌었냐면요. 원래 저는 결혼 전에 남자들은 소변을 볼 때 원래 서서 보거든요, 여러분. 이거 좀 여자들에게 민망하긴 한데, 저는 원래 한 번도 앉아서 소변을 본 적이 없어요. 그 전에는 이렇게 앉아서 소변 보는 남자들을 보면, 쟤네들 뭐야, 이렇게 생각을 했었던 사람이거든요. 지금은 제가 소변을 어떻게 볼까요? 앉아서 보기 시작했어요. 왜 그럴까요? 아내 때문이에요. 아내가 저에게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왜 이렇게 변기에 소변이 튀냐고, 더럽다고. 그러고 제가 어느 날 영상을 봤는데 서서 소변을 보면요, 그 막 병균이 엄청 많이 있다고 해요. 제 아들들이 또 변기를 써야 되는데 저로 인하여서 더러운 걸 쓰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앉아서 하게 되고 요새는 서서 쓰는 게 좀 어색하게 <laughs> 되어지는 그 상황이 있거든요. 뭘 말씀드리고자 하는 거냐면 제 삶의 방식 자체도 가족을 사랑하다 보니까 하나하나 바뀌어지게 되더라고요. 여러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이 정말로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면 어떡할까요? 바뀌어질 수밖에 없어요. 어떻게 바뀔까요? 간단해요. 하나님이 사랑하는 것을 나도 하게 되고 하나님이 싫어하는 것을 나도 안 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이게 바로 하나님을 닮아감으로 바뀌어지게 되는 건데요. 여러분, 야곱이 하나님을 만난 이후에 새롭게 바뀌어져 가고 있습니다. 우리 10절 말씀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그의 외삼촌 라반의 딸 라헬과 그의 외삼촌의 양을 보고 나아가 우물 아귀에서 돌을 옮기고 외삼촌 라반의 양떼에게 물을 먹이고. 여기 말씀해 보니까요, 야곱이 외삼촌 집에 갔어요. 근데 거기서 그 외삼촌의 딸 라헬이라는 사람을 이렇게 우물에서 만났거든요. 여러분, 근데 우물에서 만났는데 중요한 것은 지금 야곱이 돌을 들고 있잖아요. 원래 그 당시 우물에는요, 이 뚜껑 같은 게 있었대요. 그래서 이거는 무게가 많이 나가서 두 명이나 세 명이 이렇게 한꺼번에 들어야지만 옮길 수 있어요. 근데 야곱이 지금 혼자 옮기고 있잖아요. 야곱은 아마 힘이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이 돌을 보니까 무슨 생각을 하게 되냐면 야곱의 인생이 딱 돌이거든요. 돌. 무슨 말이냐면 야곱이 원래 형을 피해서 도망갈 때는 있잖아요. 돌베개를 베고 잤었어요. 그때 이 돌은 야곱에게 있어서는 무능력을 상징하게 되거든요. 실패를 상징하는 돌이었었거든요. 근데 야곱이 하나님을 만나게 되니까 어떻게 되냐면 그 돌을 지금 옮기고 있다라는 거. 수동적으로 이 어려움에 의하여서 끌려다니던 그 야곱이 적극적으로 됐다라는 거예요. 이 돌을 자기 스스로 이렇게 날랐다라는 것은 그 안에 야곱의 인생에 대한 그 형에 대한 그런 두려움들이 다 사라졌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지 않을까요? 매일매일 그에게 주어진 삶에 그는 이제는 최선을 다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다라고 할 수 있어요. 그때 이제 우리 야곱이 또 외삼촌 라반을 만나게 되는데요. 우리 14절 말씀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라반이 이르되 너는 참으로 내 혈육이로다 하였더라. 야곱이 한 달을 그와 함께 거주하더니. 여러분, 사람이 진짜 변했는지 안 변했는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예, 어떻게 알 수 있냐면요, 같이 살아보면 알아요. 이 사람이 진짜 변했는지 가짜 변했는지는 형제 자매만 알고 또 가족만 알 수 있는 거잖아요. 여러분, 지금 오늘 말씀에 보면 야곱이 하나님을 만나고 진짜 변했을까요? 안 변했을까요? 지금 오늘 말씀에 보면 외삼촌 집에 지금 야곱이 한 달 동안 머물러 있어요. 그러면 이 야곱이 진짜 변화됐으면 이 외삼촌 라반으로부터 어떤 이야기를 듣겠죠. 진짜 변화됐다면 이 외삼촌이 인정해야지 진짜 변화된 거라고 할 수 있잖아요. 근데요, 야곱이 진짜 변화됐어요. 이 라반 외삼촌이 한 달 동안 야곱하고 살고 나서는 이런 이야기를 해요. 여러분 15절 말씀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라반이 야곱에게 이르되 내가 비록 네 생질이나 어찌 그저 내 일을 하겠느냐? 내 품삯을 어떻게 할지 내게 말하라. 이 말씀 보니까요, 한 달 동안 야곱하고 살고 나서 이 외삼촌 라반이 했던 말은요, 내가 너에게 월급 주겠다 이 말이에요. 내 품삯을 어떻게 할지 내게 말하라는 것은, 이거는요, 여러분 한 달 동안 살면서 야곱이 열심히 일했다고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야곱은 이제 인생의 의미를 가지고 주어진 상황에서 최선을 다해서 일하다 보니까 외삼촌 이분이 너무 열심히 일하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너에게 이제 월급 주겠다라고 이렇게 변화된 모습을 인정받았다고 할 수 있는 것이죠. 여러분, 또 한 가지 이 말씀의 의미는 뭐냐면요, 좀 안 좋은 의미로도 해석할 수 있어요. 그건 뭐냐면 내가 이제부터 너를 고용하겠다라는 의미도 있어요. 그러니까 외삼촌이 야곱을 이제 종처럼 부리거든요. 이때부터. 이걸 비추어 봤을 땐 여러분은 뭘 생각할 수 있냐면, 여러분 우리 그런 말 있잖아요. 속담 중에 뛰는 놈 위에 나는 놈이 있다고요. 그쵸? 저기 저 강아지가 날고 있는데 뛰는 놈 위에 나는 놈이 있다라는 것은 무슨 말이냐면 내가 아무리 일해도 나보다 더한 사람이 있어요. 우리 영생이 아마 군대 가면 알 수 있을 거예요. 군대 가면요, 어딜 가든지 가스가 한 명씩 있어요. 가스가 한 명씩 있다라는 말이 무슨 말이냐면 어디든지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은 어디에 존재해요. 그걸 그런 말로도 표현하더라고요. 또라이 불변 법칙이라고요, 여러분. 어딜 가든지 또라이가 있어요. 그 말은 어딜 가든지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은요, 한 명 이상은 분명히 있다니까요. 네, 그거는 진짜 불변해요, 여러분.
그러니까 야곱의 이름의 뜻이 뭐냐면 속이는 자였거든요. 형을 속였잖아요. 야곱은 속이는 인생을 살아가다 보니까 하나님이 그에게 누굴 붙여줬는 줄 알아요? 야곱보다 더 속임수를 잘하는 외삼촌 라반을 붙여줘요. 이때부터 야곱은요, 외삼촌한테 사기를 당해요. 몇 년 사기 당했을까요? 이거는 다다음 주 아마 말씀에 나올 건데 20년을 넘게 사기를 당해요. 그러면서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근데 이 야곱이 이 외삼촌 둘째 딸에게 반했거든요. 그 당시는 이렇게 친족 결혼이었었거든요. 그러니까 이 둘째 딸 라헬에게 반하니까 뭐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냐면 외삼촌 보고요. 외삼촌, 제가 외삼촌을 위해서 7년을 일할게요. 7년 돈 안 받고 일할 테니까 둘째 딸을 나에게 달라고 해요. 근데 외삼촌이 어떻게 했을까요? 7년이 외삼촌이 어떻게 했을까요? 외삼촌이 딱 보니까 첫째 딸이 못생겼나 봐요. 첫째 딸이 레아였었거든요. 그러니까 이 딸은 왠지 시집을 못 갈 것 같아. 그러니까 야곱을 술을 먹인 다음에 있잖아요. 첫날 밤 하는 그날 둘째를 더 보낸 게 아니라 첫째를 집어넣어가지고요. 야곱이 술 취해가지고 첫째하고 결혼을 했어요. 그 다음에 또 이제 뭐라고 하냐면 7년을 그럼 야곱이 더 봉사해요. 14년 동안 일하거든요. 14년 동안 일하다가 또 나중에 사기를 쳐서 20년 넘게 라반의 밑에 있게 되어지거든요. 여러분, 이것은 여러분들에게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이 세상에 완벽한 인생은 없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여러분들의 인생에 부족함을 남겨두세요. 이거를 저는 공백이라고 표현을 해볼게요. 여러분 인생에 부족함을 하나님이 남겨두세요. 좀 우리가 완벽했으면 좋겠잖아요. 우리의 인생이. 내가 원하는 대로 됐으면 좋겠고. 근데 왜 하나님은 우리 인생에 연약함을 내버려 두실까요? 그것은 간단해요. 그 연약함은 하나님만이 채우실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을 여러분들이 그 연약함 때문에 가까이 하기를 원하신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실패한다고 해도 연약한다고 해도 하나님을 찾는다면 그것은 더 이상 여러분들의 인생의 연약함이 되지 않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제가 어제 영상을 봤는데 저희 형님으로 모시기로 했거든요. 이요셉 목사님인데 요새 저분하고 이렇게 가끔 이렇게 연락을 하기도 하는데 저 양떼 목사 TV라고, 양떼가 무슨 뜻이냐면 양아치떼라는 뜻이에요. 이 목사님은 위기 청소년들을 만나고 계세요. 그래서 위기 청소년이라고 하면 뭐 조직에 관련된 우리 이렇게 학생들부터 시작해가지고요, 뭐 이렇게 몸을 파는 학생들부터 그리고 네 이게 뭐 고아 아이들까지 해가지고 다양한 이 집 나온 아이들, 가출 청소년들, 위기 청소년들을 만나고 있어요. 여러분, 근데 이 위기 청소년들이 이렇게 온몸에 문신을 했거든요. 그냥 목사님이 항상 얘네들하고 계곡을 가면 이렇게 홍해바다가 갈라지듯이 다 갈라진대 물에서 사람들이 다 나온대요. 그러니까 이렇게 다 문신하고 있다 보니까 무서워가지고 이렇게 함께 하는데, 근데 여러분 그런 생각이 들잖아요. 막 이렇게 문신한 사람들이 예를 들어 청소년들이요. 청소년들은 또 물불 안 가리잖아요. 한 10명 이렇게 모여서 담배 피고 있으면 여러분 다가갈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다가갈 수 없죠. 우리 보통 사람들 같은 경우는. 아마 영생이 같은 경우는 뭐 모르겠어요. 그렇죠? 네, 영생이하고 같이 담배 필 수도 있지만, 네, 장난이고요.
근데 이요셉 목사님은요, 그런 애들 이렇게 막 문신한 애들, 또 이렇게 불량해 보이는 애들이 하나도 무섭지가 않대요. 뭐 10명이 모여서 담배 피우고 있어도요, 그냥 그게 무서워 보이지 않고, 제가 어느 날 목사님 글 봤는데 그런 내용도 나와 있더라고요. 목사님 어느 교회 집회 갔는데 그 집회 끝나고 가고 있는데 어떤 청소년들이 모여가지고 또 이렇게 자기들끼리 담배 피고 있는 걸 보고서는 그냥 굳이 자기 지역이 아니기 때문에 지나가도 되잖아요. 근데 그 아이들에게 굳이 가가지고, 근데 그 아이들을 만났을 때 목사님이 또 하나님의 사랑을 느꼈다고 하더라고요. 여러분, 근데 목사님이 왜 위기 청소년, 불량해 보이는 학생들이 무섭지 않을까요? 제가 저 영상을 보는데 답이 나와 있더라고요. 목사님이 어머니가 목사님이었어요. 어머니가 목사님이고 개척교회였었거든요. 개척교회다 보니까 사람이 별로 없어요. 근데 어느 날 어머니가 전도를 하셨어요. 이 목사님이. 그러니까 이 목사님의 어머니, 목사님이 전도를 했는데 그 지역에서 조직폭력배 거의 두목의 사모님이 오신 거죠. 그러니까 그 조직폭력배 아내분을 전도해가지고 이 아내분이 그때부터 기도하기 시작해요. 남편이 예수님 믿게 해달라고. 근데 이 아내분이 자녀가 둘이 있었어요. 형하고, 그러니까 남자 하나 여자 하나가 있었는데, 근데 이요셉 목사님 어머니가 갑자기 청년부를 만들겠다고 해가지고 친구들을 데리고 오라고 한 거예요. 그 조직폭력배에 있는 그 자녀들이 친구들을 데리고 오는데 누굴 데리고 왔을까요? 청년이거든요. 청년들이 다 조직폭력배를 교회로 데리고 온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이 교회 청년부가 다 막 이렇게 문신하신 분하고 그 형들이하고 이제 이요셉 목사님 그 당시 고등학생이었었대요. 그들하고 이제 어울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근데 이게 교회에 온 건지 어디에 온 건지 모를 정도로 교회에 가보면 다 조직폭력배 형님들이 이렇게 있었는데 형님들이 그렇게 잘 챙겨줬었다고 해요. 그래서 어느 날은 이요셉 목사님이 이제 주 고2 때 생일이었는데 이제 학교 앞에 갑자기 어떤 막 세단인 차가 이렇게 서더니 형님들이 막 6명이서 이렇게 딱 줄지어서 서 있대요. 그래서 누군가 보니까 교회 청년 형님들이에요. 그래서 그 형님들이 보더니 야 요셉아 너 생일이라면서 그러더니 목사님을 데리고 가서 어디로 가냐면 떡볶이집에 가가지고요, 그렇게 같이 생일 파티를 해줬다고 하더라고요. 그런 청소년 시기를 겪은 이요셉 목사님, 그러다 보니까 위기 청소년들에 대하여서 전혀 거부감이 없는 거죠. 여러분, 저는 이걸 통해서 여러분들도 그랬으면 좋겠어요. 우리 인생에 왜 도대체 이런 일이 나에게 일어났나라고 싶은 일들이 있잖아요. 아니 무슨 고등학교 때 교회에 막 조직폭력배들하고 왜 함께 있냐고요. 근데 그때는 모를 수 있어요. 근데 그 시간이 지나고 나니까 알 수 있는 거잖아요. 저 하나님의 계획이 이렇다고 생각해요. 우리의 실패로 여겨지는, 내 인생에서 그냥 삭제해버렸으면 좋겠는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은 일하신다니까요. 그걸 여러분들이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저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저는 사람들 앞에 서는 거를 할 수 없는 사람이에요. 지금 여러분들 앞에서 설교하는 것 자체가 기적이에요. 왜냐하면 7살 때부터 저는 앞에 서는 거에 대한 공포증이 있었거든요. 7살 때 앞에 막 재롱잔치 하잖아요. 재롱잔치 했다가 완전 망했어요. 제가 사회를 봤었거든요. 사회를 보고서는 막 어떤 애가 제 한복을 이렇게 훔쳐 입어가지고 막 그게 너무 마음이 아파가지고 사회 보다가 막 울면서 엄마한테 뛰어갔다가 엄마한테 엄청 혼났거든요. 저는 앞에 서는 거에 대한 두려움이 있는 사람이에요. 초등학교 때 엄마가 갑자기 특송을 하래요. 저보고 준비가 되지 않는 저에게. 그래서 앞에 나와가지고 특송을 어떻게 했냐면요, 찬송가로 다 얼굴을 가리고 이렇게 특송을 했거든요. 사람들, 아니 우리 교회 거의 어렸을 때부터 본 사람들인데도 막 무서워가지고 막 얼굴 가리고 특송했다가 또 사모님한테 혼났죠. 다시는 특송하지 말라고. 막 사람들 앞에 서는 것 자체를 좀 못하는 사람이고요. 원래 성격 자체가요, 여러분들은 막 이렇게 여행 가는 거 막 좋아하시죠? 저는요 그냥 방에 짱 박혀가지고 책 읽는 게 힐링이에요. 여러분, 사람을 그렇게 사랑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저는 그냥 혼자서 책 읽고 혼자 있는 걸 <laughs> 좋아하는 사람인데 하나님께서 하나하나 저를 바꿔가시기 시작하더라고요. 지금 맨 끝에 있는 사진은 뭐냐면요, 4년 전이에요. 4년 전. 우리 친구 초청잔치 처음 했었던 데가 4년 전이거든요. 4년 전에 무슨 일을 하게 되냐면 친구 초청잔치를 해야 됐어요. 근데 이제 홍보하러 가야 되잖아요. 그때 우리 막 홍보하러 간다고, 그때 우리 민지 있었죠. 소민지 있었고 막 김하늘, 곽기찬, 김동규, 뭐 최지송 막 이런 애들 데리고서는 학교 앞 곽서연 데리고 막 가가지고 그 초코파이가 아니라 그때는 우리 이 초청장을 막 나눠줬었거든요. 초청장 나눠주다가 우리 막 그때 민지 어떤 애랑 막 싸웠었거든요. 막 불교애랑 막 싸워가지고 너는 막 도를 믿냐고 막 이야기해가지고 한번 막 그런 일들도 있었었는데, 근데 제가 뭘 말씀드린 거냐면 저 때 학교를 처음 갔어요. 학교 앞에 처음 제가 가가지고 나눠주다 보니까 무슨 생각을 하게 되냐면, 아, 이제 학교 앞에 전도하러 와야겠구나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때 김동규가 아버지랑 또 갔었거든요. 아버지랑 이거 나눠주러 갔다가 나수 집사님이 막 아들이 이거 못 나눠주니까 저 왜 이렇게 못 나눠주냐고 막 디스해가지고 막 동규가 위축되어 있었었거든요. 근데 김동규하고 저하고 어느 날은 용화중학교 앞에 딱 둘만 남았던 적이 있어요. 둘이서 저거 홍보지 나눠줘야 되거든요. 그랬더니 우리 김동규가 엄청 잘 나눠줬어요. 우리 대현이 이제 합숙 들어간다고 합니다. 우리 열심히 하라고 박수 한번 쳐주세요. 네. 파이팅! 네, 그래요. 주님이 함께 하십니다. 네. <laughs> 그런데, 근데 그때 김동규가 갑자기 저희 둘만 있으니까 아빠가 없으니까 막 되게 잘 나눠주는 거예요. 그랬더니 저보고 그렇게 얘기했어요. 그때 저도 아직도 기억나요. 그때 제가 전도사였잖아요. 전도사님, 덩치 큰 애들은 전도사님이 맡으세요. 저는 약해 보이는 애들만 맡을게요. <laughs> 그러고서는 용화중에 가서 우리 김동규는 여자애들하고 그 남자애들 중에 좀 자기보다 약해 보이는 애들 있잖아요. 뭐 동규도 이미 약해 보이지만 더 약해 보이는 애들에게 딱 나눠주고 그랬거든요. 그래서 제가 동규에게 물어봤어요. 동규야, 너 도대체 무슨 일이 있던 거니? 그랬더니 동규가 친구가 어머니가 돌아가신 거예요. 어머니가 돌아가셨는데 이 동규가 그 장례식장을 얘가 잠들어가지고 그 문자를 못 봐서 못 간 거예요. 미안한 마음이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동규가 그 다음날 학교 그 친구에게 가가지고, 아, 너 우리 교회에서 친구 초청잔치라는 걸 하는데, 아, 난 네가 와서 위로받았으면 좋겠다라는 이야기를 들어요. 그러니까 동규가 무슨 생각이 들었니? 근데 거기서 막 그 친구가 펑펑 울었대요. 동규가 그 얘기 한마디 한 것 때문에 펑펑 울었을 때 김동규의 생각이 어떻게 바뀌었냐면, 아, 내가 한번 쪽팔린 것이 누군가를 살릴 수 있다면 그거 해야겠구나. 그래서 용화중 앞에 가가지고 평소에는요, 저기 막 뒤에 옆에 숨어 있었던 김동규가 당당하게 나눠주는 그 모습을, 그 이야기를 누가 들었나요? 제가 들었잖아요. 그럼 저 어떻게 해야 돼요? 제가 그 얘기 들었으니까 저도 그렇게 살아야 되잖아요. 내가 학교 앞에 가가지고 뭔가를 나눠줬을 때 한 명이라도 살릴 수 있다면 나 그거 해야겠구나. 그때부터 초코파이 전도지 나눠주기 시작했어요. 우리 지금까지 3년 동안 나눠주기 시작했잖아요. 처음에는요, 세 학교씩 갔었어요. 세 학교. 여러분 다 다른 학교. 제가 제일 무서워했던 학교는 용화고등학교였어요. 용화고등학교 갈 때는 막 다리가 떨리더라고요. 막 어떤 때는 막 오토바이 타고 막 학교 앞에 오시는 분도 계시고, 첫날 용화고 앞에 갔을 때 들었던 한마디 아직도 잊을 수 없어요. 안 먹어. 이 한마디를 제가 들었잖아요. 아산시의 모든 학교들에게 초코파이를 나눠주기 시작했어요. 그랬는데 그때부터 뭘 또 하게 됐냐면 갑자기 우리 애들이 기도 모임을 세우기를 시작했어요. 그래서 우리 여기 온여고등학교 제가 그때 한 번 들어갔죠. 처음이자 마지막일지 모르겠지만 온여고등학교 안에 들어가가지고 기도 모임을 인도하게 하셨죠. 그러니까 학교 앞에 초코파이를 나눠줬을 뿐인데 기도 모임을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고, 거기다가 이 기도 모임을요, 제가 연합 모임을 만든 게 아니에요. 아이들이 고3 애들이요, 지금 20살 된 애들이죠. 그 아이들이 자기들끼리 기도 모임을 만들겠다고 저기 맨 왼쪽에 보면 콜이라는 걸 만들었거든요. Key of Life. 인생의 열쇠는 예수 그리스도다. 자기들끼리 연합을 모이고 두 달에 한 번씩 예배를 드리는데 문제는 지도해줄 목사님이, 전도사님이 없어요. 저에게 해달라고 해서 우리 지난번에 1년 동안 그 콜 연합 모임을 하게 되었었죠. 그 다음에 코로나가 터졌어요. 다 없어졌어요. 콜 모임도 더 이상 지속될 수 없죠. 기도 모임 같은 경우도 처음에는 드릴 수가 없었잖아요. 뭘 하기 시작했냐면, 우리 맨날 금요일날 2부 순서 엄청 교회에서 열심히 했었잖아요. 우리 2부 순서 할 때 막 20명씩 교회 왔었거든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2부 순서 딱 그 예배 때는 막 은혜 받아가지고 이렇게 눈물 흘리고서 2부 순서 끝날 때쯤이면 싸워서 집에 갔거든요. 애들이 성격이 다 지랄 같아가지고요. <laughs> 애들이 다 그렇게 싸워가지고 집에 가가지고, 아, 2부 순서는 이제 안 되겠다 싶었는데 그때부터 뭘 하기 시작하냐면 우리 2부 순서로 학교 앞에 가서 기도 심기 시작하자. 그랬더니 2부 순서에 남은 사람이 장동규 선생님하고 저밖에 없었어요. 저희 둘이 아산시에 있는 모든 학교를 돌아다니면서 기도하기 시작했어요. 금요일, 지금 언제부터 했죠, 저희가?
한 3월인가요? 2월인가 3월부터 했었어요. 지금까지 금요일 밤 되면 학교들 지금 거의 다 돌았거든요. 한 번은 저희가 실수를 했죠. 우리 박지민 옛날에 다녔던 학교 오목초등학교를 우리 걸어가야겠다 싶어가지고 <laughs> 걸어갔거든요. 가는데 2시간, 오는데 2시간. 네, 그래서 진짜 예수님의 고난을, 네, 어떤 느낌, 십자가의 의미가 뭔지 잠깐, <laughs> 예, 그렇게 발견했는데, 근데 정말 여러분 무의미해 보이는 일이잖아요. 학교 앞에 저거 가서 기도하는 거 누가 알아줘요? 우리 이번 주 어디 갔었죠? 송남중 갔었잖아요. 송남중 가보셨어요, 여러분? 들어본 적도 없는 친구들이, 이제 가본, 은지는 맞아요. 그쪽 가본 친구도 있겠죠. 맞아요. 우리 그래서 송남중 가고 송남초 맞죠? 거기 가서 기도 신고 왔거든요. 그러다가 저희가 지금 뭘 하고 있냐면, 이제는 매주 토요일마다 온양온천역에 가가지고 이렇게 찬양하고 전도하고 있잖아요. 전 이게 정말 놀랍더라고요. 여러분, 제 성격 여러분들이 잘 아시잖아요. 제가 막 남들 앞에 서가지고 막 엄청 잘하고 막 전도 가도 막 잘하나요? 솔직히 제가 영승이보다 전도 못해요. 닦아놓고 얘기하면. 물론 영승이는 이미 피지컬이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laughs> 받아주지만, 무서워서 받아줄 수도 있겠지만, 저 솔직히 말하면 영승이보다 전도 못해요. 영승이는 가가지고 예수 믿는 이렇게 사람인데 이거 한번 읽어주시겠어요 하고 되게 잘하더라고요. 저는 그것도 못하겠어요. 그 말도 못해가지고 여기 초코파이 받아가세요 이렇게 얘기하는 정말 이런 사람이거든요. 오히려 제 아들 예찬이가 더 잘해요. 예찬이가 막 전도하러 가면 걔는 개념이 없어서 정말 잘해요. 그래가지고 예찬이가 전도를 저보다 더 잘하는데, 근데 왜 하나님은 저를 이 자리로 인도하실까요? 저는 한 번도 온양온천역 앞에서 찬양한다라는 거, 전도한다라는 거 생각해 본 적이 없어요. 근데 제가 왜 저 이렇게 부족한데도 제가 왜 저 자리에 서 있는 줄 아세요? 이유는 한 가지 때문이에요. 예수님 진짜 사랑하기 때문이에요. 예수님 진짜 사랑하잖아요. 그러면요, 불가능해 보이는 일도 가능해지더라고요. 저 아직 변화된 거 아니에요. 저 여전히 소심하고요. 여전히 내성적인 사람이고요. 여전히 저는 남들 앞에서 뭘 할 수 없는 사람이에요. 근데 한 가지 때문에 서 있는 거예요. 뭐냐면 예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내가 그 예수님을 만났기 때문에 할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원하시는 것은 얼마나 여러분들이 대단하냐를 물어보지 않으세요. 얼마나 예수님을 여러분들이 사랑하는가. 하나님의 계획 놀랍지 않아요? 여러분, 저희 여기 앞에 나가서 이제 찬양하다 보니까 놀랍잖아요. 뭐가 놀랍냐면 하나님이 사람들을 준비해 놓으셨어요. 우리 청년부 처음에 누구누구였는 줄 알아요? 청년부 저랑 지은 선생님, 지혜 선생님 세 명이서 청년부 했어요. 세 명이서 우리 근데 청년부를 언제 했었냐면 오후, 주일날 오후 3시 반에 청년부 했었거든요. 청년부만 안 한다고 하면 지혜 선생님하고 지우 선생님 막 엄청 막 얼굴에 막 미소가 돋더라고요. 저희 셋이 모여가지고 기도하고 모임하고 하다가 지금까지 오게 되면서 저 자리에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잖아요. 처음부터 저보고 온양온천역 가라고 했으면 저는 못 갔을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한 명 한 명을 준비하시고 인도하시고 또 저 자리에 서 있으라고 우리에게 무선 스피커도 준비해 두셨고, 저 여기 이것도 여기 보면요, 기타의 이 무선 잭도 제가 8월 달에 받은 거거든요. 이 뒤에 보면 전기 연결돼 있는 게, 자, 이것도 놀랍더라고요. 저 자리에 모든 것을 하나님이 준비해 두셨더라고요. 세밀하게. 제가 이걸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저 자랑하려고 이런 얘기 드리는 게 아니라, 아니 이런 인생도 하나님이 여기까지 인도해 오셨다면, 저 자리에 세우려고 이 기타 잭까지도 준비하셨다면 여러분들의 인생을 하나님이 왜 그렇게 세밀하게 인도하지 않냐라는 말이에요. 여러분들 하나님이 머리카락도 세신 바 됐대요. 여기서 머리카락 셀 수 있는 사람 있어요? 없죠. 대머리가 아닌 이상. 머리카락 셀 수 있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 성경에 보니까 하나님은 여러분들의 머리카락까지도 세신 분이 되셨다라는 것은 그만큼 여러분들에 대한 관심을 가지고 계시다라는 거예요. 세상은 여러분들에게 실패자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요. 너 좋은 대학 들어간 거 아니잖아. 너 성적이 이래가지고 되겠어? 너 가정 좋지 않잖아. 너 잘하는 거 아무것도 없잖아. 근데 그런 인생이라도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붙잡으면요, 하나님은 그걸 통해서 일하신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잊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얼마나 내가 대단하냐가 아니라 내가 얼마나 하나님을 사랑하느냐, 그게 우리의 인생의 결론을 좌지우지 한다라는 거예요. 실패로 여겨지는 모습이 있습니까? 깨어진 가정에 있는 친구들 괜찮아요. 가정이 깨어졌어도 하나님을 붙잡으면요, 하나님이 여러분들의 아버지가 되어주신다고, 고아와 같이 내가 너희를 버려두지 않는다고 주님이 말씀하시는 거거든요. 그거면 된 거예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붙잡고 나의 약함을 탓하지 말고요, 하나님을 붙잡는 그 한 사람이 여러분들이 되셨으면.